알씨라이프입니다. 이번에 SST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아주 근사한 그 쇼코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바디 모양은요, 일단 1:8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10대1이기 때문에 10대1 사이즈는 알다시피 요만한 제품이에요. 한 20cm, 30cm, 30cm, 한 40cm 정도 되는 거죠. 35cm, 40cm. 제원은 따로 상품 등록할 때 올릴 것 같고요. 미끈하게 빠진 잘 바디에다가 저는 쇼코스처럼 이렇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LED가 있으면 참 좋겠는데 LED가 없네요. 아쉽게도. 너트도 일반 너트가 아니라 좀 강화 너트식으로 됐고요. 그립도 좋고요. 자, 뭐 바디는 뭐 항상 바디가 중요한 게 아니죠. 몸체가 중요하죠. 쇼크도 메탈로 되어 있는 메탈 쇼크 body 하고요. 스프링도 그렇고 밑에 쇼크 캡 쪽 같은 경우도 이쪽 플라스틱인데 약간 뭐 강화 쪽으로 되어 있는 그 필요한 것들은 거기 메탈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100A짜리 변속기가 들어있고요. 모터가 굉장히 튼튼해요. 모터가 3000 케이블인가 아마 그럴걸요? 잠깐만요. 내가 제원을 제가 다시 한번 해야 되는데 일단 차고 와가지고 기쁜 나머지 바로 지금 그냥 보고 있습니다. 제원이 없네. 제원 내가 따로 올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뭐 항상 알다시피 상품 등록할 때 올리고 사진 등록하고 그 다음에 동영상 찍고 리뷰 순서가 있겠죠. 스텝 보시면 서보 세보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중간에 메탈로 돼가지고 서보 플레이트 메탈. 라디오 박스도 밀폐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먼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비닐 방식으로 넣어가지고 아마 비닐 방식으로 넣으면은 저거 되겠죠. 방수까지 할 수 있겠죠. 일단 라디오 박스가 있는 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드네요. 라디오 박스 없는 제품들이 많아서요. 그 다음에 전선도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전선도 정리가 잘 되네요. 전선 끊을 일이 없겠네요. 그 다음에 쇼크타워 메탈이네요. 메탈 위에 쇼크 body mount. Mount는 플라스틱이어야 되겠죠. 메탈 되면 안 되겠죠. 자, 쇼크타워가 메탈. 그 다음에 앞쪽 보시면은 요 힌지핀 같은 경우도 좀 강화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피블 타이기 때문에 코너가 굉장히 잘 틀어지고요. 베어링, 풀 베어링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메탈인가요? 메탈 같은데, 아, 메탈이네요, 여러분. 오, 메탈이네요, 메탈. 그리고 3diff예요. 3diff 1. 3diff이기 때문에 diff 하나, diff 둘, diff 세이기 때문에 코너에서 굉장히 주행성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리어도 쇼크타워, 메탈 쇼크타워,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모터 마운트를 모터 마운트가 이중으로 되어 있네요. 하나, 밑에 둘, 받침대까지 되어 있네요. 튼튼하게 되어 있어요. 강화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히트 싱크 하나 들어있네요. 샤시 볼까요? 샤시 메탈이네요. 야, 샤시가 메탈 나와라. 오케이, 메탈로 되어 있고요. 쇼크타워 같은 경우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되어 있는 건 당연히 기본이고요. 그 나머지 뒤쪽에 힌지핀 플라스틱이 메탈로 되어 있네요. 이쪽은요? 이쪽은 기어 박스가 통째로 되어 있는데 앞에 쪽에 범퍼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글쎄요. 뭐 일단은 제가 1:10 그 쇼코스가 많이 봤지만 이 차도 이제 강성으로 본다면 괜찮을 것 같고요. 타이어 그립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바디까지 새로 나오는 SST 레이싱이에요. SST 레이싱에서 나온 쇼코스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새로 나왔으니까요. 좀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앞으로 계속 SST의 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짠, 짜잔, 짠. 뒷모습으로 오케이.